오랜만에 같이 있네. 까미 얌전해졌나? 만져볼까? 얌전해졌어? 꼬미 만진 거야. 까미 너 만진 거 아니야. 아, 까미 너는 안 돼? 꼬미 만지기, 꼬미 만지기. 응, 꼬미 만지는 거야. 눈 땡그래지고 지 만질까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안 만질게. <laughs> 너 뭐해? 너 뭐해? 삼촌 왔는데. 까미 안녕. 어, 도망가는 거야? 핵한 뭐 달라져? 이쁘니? <laughs> 밥 줄게. 가자. 가자. 꼬미 여기. 까미 여기. 이 새끼 학을 해도 밥 먹으러 오네. 많이 먹어. 야, 너 뭐, 왔다가 안 먹어? 빨리 와, 여기. 가서 먹어. 가서 먹어. 너 왜 또 삼촌한테 와 있어? 응? 왜 삼촌한테 와 있어? <laughs> 반질반질. 응? 꼬미. 왜 삼촌한테 와 있어?
꼬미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가자, 삼촌 따라가자. 일로 와봐. 꼬미 일로 와. 안 와? 삼촌 게임할 건데 비켜줘야지. 안 비켜줘?